지금 이 롯데자이언츠 신윤후 선수 이게 본헤드 플레이에 대한 게 어저께 뭐 유튜브 영상으로도 많이 나왔었고 한데, 지금 일 군 말소 다 끝났는데 되던 말던 아무 상관도 없는 거고, 예, 지금 시, 최종전이 끝났는데 무슨 상관이에요 저게. 예, 저런 걸 왜 내보내는지도 모르겠고, 솔직히 지금 이 상황에 신윤후 선수 뛴 게 이 상황이 수비수가 되게 아슬아슬한 상황이다. 예, 그런 상황도 아니었잖아요. 예. 잡고 뛰어도 되는 걸, 태그업해도 되는 걸 그냥 공 가는 거 보고 냅다 뛰던데 뭘. <laughs> 삼 루도 막 말렸잖아요. 삼 루 음. 코치도 막 말리고 했는데도 냅다 뛰던데 그냥. 예. 그러니까 이게 무슨 반증이냐면 롯데 야구단이 지금 분위기도 그러고 음, 선수단 자체에서 전부는 아니겠지만 생각하는 야구 자체가 안 되는 거예요. 예, 조급하고 생각하는 야구 자체도 안 되고, 이게 전형적인 롯데 선수단 선수들의 문제예요. 음. 전체 다 그렇기 때문에 실책도 많고 어이없는 플레이도 많이 나오고, 어제 끝내기도 뭐 아, 그렇게 뭐 그럴 수 있는 상황이긴 했지만 느린 화면 보면 아시겠지만 충분히 글러브 속에 들어갈 수 있는 상황이었어요, 어저께도. 예. 근데 좀 아쉽죠. 그런 상황이긴 했어요, 약간. 예. 그렇다고 하더라도 롯데 이 선수단 자체가 생각하는 야구를 해야 돼요. 예. 근데 그 자체가 지금 다른 선수단에, 잘 되는 선수단에 비해서 현저히 떨어지는 게 분위기상으로도 그렇고, 분위기가 안 좋아지면 더 그렇고 롯데는. 예. 그게 지금 롯데의 가장 큰 문제예요. 이거 감독이 바꿀 수도 없는 거고, 선수단에서 분위기를 그렇게 만들어야 되고, 예, 훈련할 때도 좀 그런 식으로 시켜야 되는데, 제가 다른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기본기 훌, 지금 훈련시킬 때가 아니죠. 예, 그런 선수들은 빼고 아예 따로 시키고, 음. 지금 선수들의 창의력을 높일 수 있고 생각하는 야구를 할 수 있는 훈련을 시켜야 되는데, 또 기본기 훈리는 영상, 훈련한 시키는 영상 이제 또 나올 거예요. 한번 보세요. 마무리 훈련 때 어떤지. 전 진짜 그거 보면 음, 뭐라고 할 거예요, 진짜.